그대가 지닌 대로 꽃비로 내리고 그대가 이룬 대로 꽃비로 내리고 그대가 열린 대로 꽃비로 내리고 그대가 드러난 대로 꽃비로 내리고 그대가 펼친 대로 꽃비로 내리고 그대가 응한 대로 꽃비로 내리고 그대가 쓰는 대로 꽃비로 내리고 그대가 누리는 대로 꽃비로 내리구나. 아십니까? 스스로 바탕이니 온법계로 극락이요. 다 함께 품속이니 온 창생으로 해탈이구나. 누리십니까? 본래로 다 갖추었으니 온 전체로 상주상락이요. 언제나 여여하니 낱낱이 상락아정이구나. 하.